부메랑 생겼다.
트라이포스.
유성님!
금은에서 알까기를 하려면 한평생이 걸립니다, 여러분.
젠장. 어? 던전이다. 일단 뭔지 세이브 해놓고. 아, 이거 도박이야? 감사합니다. 돈이 한 개네 이게. 뭐지 이거? 뭐였지?
금은하다 뒤지는 줄.
이거부터. 또 들어가 없나? 있네. 그래서 사야지. 예, 드디어 먹었다. 돈이 많고 봐야 돼요 일단.
그니까 지금은 7일 동안 무료란 거죠. 게임 알련 아까 온라인 어쩌고 뜨는데 7일 머시기 버튼 눌렀거든요.
네, 7일 무료 맞아요.
무료로 즐기는 마지막 패스가 되겠군요. 지금 1년 가입할 수 있나요?
할 수 있어요. 오, 화이트 소드 업그레이드. 젤다가 이제 젤다 무쌍이 고증이 잘 돼 있는 게 여기 화이트 소드가 이게 초대 젤다에 나왔던 물건이더라고.
1년 가입하면 카드 보너스라고 하겠지. 귀찮다.
오케이, 맞다. 제대로 왔다.
뭐 5레벨 던전이라고? 아니 2레벨도 안 갔는데 5레벨이 나와버리네.
하하하.
자유도 무엇?
도르마무 맵인 줄.
자유도 뭐죠? 안 먹히네. 와, 데미지 안 먹힌다 거의. 이 뭐야 이거. 오야. 어허. 던전 레벨 5야. 나 지금 1레벨 깼는데 이제.
돈이 안 아까운 갓게이군요.
오, 데미지 봐. 미친. 안 먹힌다 이것도. 그럼 일단 바꿔야겠다. 안 먹히네. 활이 없어서 활도 못 쓰고. 와! 야! 됐다. 먹었다. 아! 뒤질 듯. 너무 세다. 여기는 오면 안 돼, 지금. 지금 여기 올 때가 아님. 여기다. 내가 여긴 알고 있다, 진짜.
너무 단호해요.
뭐지? 레벨 8이라고? 에반데. 아닌 것 같은데.
초록옷 입은 애가 젤다죠.
못 지나가네, 아예 애초에 여기를. 사다리 있어야 돼, 여기 깰라면은. 넌 못 지나간다가 돼버리네. 갑자기, 와, 잠깐만요. 아니, 여기서 이게 나온다고?
와, 에반데.
아니 뭐시여 저 흉물은.
이게 데스 치타트요. 데스 치타트. 보스인데 이거? 야, 내가 이거? 지금 올 게 아닌데 이게 솔직히 이거 이게 지금 올 게 아니에요. 와, 깜짝이야 씨. 방마다 이런 게 있어. 나왔다. 근데 쟤를 못 잡을 듯. 이걸 맞네.
제 첫 게임기는 DS네요. 난 첫 콘솔이 닌텐도 스위치인데. 콘솔은 위이고요. 패미컴 저거 어케 다운받아요?
그냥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 그 팩 쓰시면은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첫 휴대기는 3DS.
뭐야 이거. 아, 이게 안 되나?
아, 게임기인가? 저는 슈퍼 패미컴.
어이? 블루링. 와, 답이 없네.
저는 3DS 시리즈는 두 번째 휴대기기.
파워 bracelet 있어야겠는데? 할 수 있는 게 별 없어 보이네요. 와, 또 라이넬이야. 야, 야. 후. 와, 저게 뭐야. 탈출! 아, 한 대 맞았다. 던전이다. 던전이다.
듣기로는 무주라의 가면이 닌텐도 퍼스트라곤 못 믿을 정도로 기괴하다면서요.
그렇죠? 되게 분위기가 암울하고 기괴한 게임이에요. 뮤즈의 가면이. 찾았다. 여기다. 여기를 없애면 좋았어. bracelet 얻었어요. 위로 가면 뭐가 있지?
아, 잠깐.
초록옷 입은 애는 팅클입니다.
초록옷은 팅클이지. 이제 bracelet 얻었으니까 이쪽으로 갑니다. 아니? 이걸? 아래 스위칭을 하네. 오케이. 어? 어? 세이브하면 되지. 이거 있나? 오, 세이브 off point야 이거?
8비트의 구린 초대 젤다 게임이지만 나올 건 다 나오죠 키키을.
오, 괜찮은데. 이거 비밀 요소 같은 거 다 보고 가야겠다. 게임이 비밀이 너무 많어.
사실 그게 대단한 거죠.
응, 제대로 왔다. 이쪽인가? 아, 찾았다. 아, 여기네. 아, 여기구나. 아, 체력 회복 왜 안 주지, 이 게임? 드디어 왔다. 네, 던전이. 이것은, 던전은 그냥 클리어, 공략 안 보고 합니다. 보면 재미없거든.
좌절감이 하일리아인을 키우는 것이다.
<laughs> 후. 세이브. 저 위에가 보스방이네. 이제 지도를 먹으러 가야 되는데. 그래, 왼쪽 먼저 가보자.
아니?
키마님 저 요즘 네크로댄서에 푹 빠졌어요.
네크로 댄서? 그게 뭐예요? 무슨 게임임? 아, 왔던 데네. 위로 가면 되는구나.
크립트 오브 더 네크로댄서라고 리듬 RPG예요.
아, 리듬 RPG라고? 신기하군. 쪽부터 할까? 열쇠는 많이 있으니까. 지도다, 지도. 부메랑은 죽네, 이가.
전자여성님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맵이 간단하네, 생각보다. 그냥 쭉쭉 올라가는 거네. 탑 같다, 무슨. 타워인 줄. 깜짝이야. 하트를 안 주네. 와, 하트 안 줘, 이거를. 이걸 안 주네. 뭐야, 이거. 아, 뭐야. 너무한 거 아님, 이거? 야. 되게 안 죽네, 이거. 잠깐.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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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잡았다.
네크로댄서 수작이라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건 또 뭐야? 피하면 되나? 안 잡아도 되는 거겠지. 와우. 아, 부메랑 업그레이드 됐구나. 부메랑 업그레이드 됐네요.
위유인가요?
이거요? 스위치 패미컴 게임 나온 거 이번에 나온 거예요. 잡히네? 죽일 수 있는 거였네, 칼로. 예. 세이브하자. 체력이 풀이면 세이브 한번 해줘야 돼요. 멈춰라. 근데 일로 먼저 가야겠다.
일본 e샵에만 있어요.
북미도 있어요. NES라고 해가지고. 도동고는 뭐 어쩌라고.
추석 연어런 하실래요?
석에는 시간 나면 켤 거예요. 예, 시간 나면 켤 거니까 가능하면 하자고요. 무조건 한다고는 말 못하겠고, 어떻게 할지 나 모르겠거든요. 아, 이건가? 설마? 소리 들리는데?
게임이 모듬으로 되어 있나요? 아님 이런거 하나씩 사는 건가요?
그냥 이거 무료로 주는 거예요. 여기군.
모듬 20개요.
도동고 여전하구나. 이때부터 이미 도동고는 먹이면 이걸 먹여서 죽이는 거였어요.